안녕하세요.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을 맞이하여 제가 복권을 구매했습니다. 만 원어치만 딱 구매를 했고요. 이제 동전으로 벅벅 긁어서 바로 당첨을 확인할 수 있는 즉석 복권이에요. 만 원어치 샀기 때문에 저는 하나에 천 원씩이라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그리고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딱 열 장이에요. 많죠? 이거를 오늘 한번 하나씩 긁어볼 건데, 어, 과연 만 원 본전 회수라도 가능할지, 아니면 저번에 저도 유튜브에서 십만 원어치 스피도, 스피또 사서 천 원짜리를 이천만 원 당첨된 분 봤거든요. 그분처럼 저도 똑같은 행운이 있을지 한번 스트리밍으로 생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재미삼아 하는 건데요. <laughs> 일단 하나씩 해보면 뭐 그런 재미가 있겠죠. 보면은 여기 그림 부분이 긁었을 때 똑같아야 되고요. 그리고 똑같았을 때 여기 금액만큼 당첨이 됩니다. 일단은 처음에는 뭐부터 해볼까? 우리 시청자분이 계시면은 그거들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아직 없으시니까 그냥 음, 코카콜라로 해볼까요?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나. 딩동댕동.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. 오, 네. 그림부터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너무 어렸을 때 했던 거라. 자, 게임별 행운 그림 두 개 모두가 일치하면 당첨. 그리고 최고 당첨금은 오억이라는데, 에이, 오억이 뭐 될 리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로또도 하나 샀어요. 그래서 로또나 당첨되면 좋겠네요. 만 원만 딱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한번 긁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제일 첫 번째니까, 네, 첫 번째니까 게임 일부터. 첫 번째는 보석. 보석, 똑같이 보석 나오면 당첨이겠죠. 그러나 역시나 지갑이 나와버렸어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서 첫 번째는 꽝. 두 번째는 지폐. 두 번째도 지폐가 나와야지 당첨이겠죠? 아니야, 아니야. 선물이야, 선물. 저리가.
세 번째는 왕관. 왕관? 딱 봐도 아닐 것 같지 않나요? 그쵸? 아, 그럼 그렇지. 세 번째는 돈이었네요. 아니, 금이었네요. 금 쌓인 거. 요새 금값이 많이 올랐다는데 우리 집에도 이런 금 있었으면 좋겠다. 네 번째, 시계. 뭐 시계는 왠지 여기까지 나온 그림 중에서는 값이 싸서 똑같을 것 같은 느낌. <laughs> 개소리고요. 어? 뭐야? 오, 당첨인데? 뭐 천 원이나 되겠죠? 근데 일단은 꽝인 애들 먼저 얼마씩이었는지 먼저 볼게요. 아, <laughs> 오억 원이었네요. 될 리가 없었던. 어, 근데 천 원, 시계 시계 어, 약간 좀 싸 보이는 게 됐기 때문에 금액이 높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오천 원. 오, 오천 원 나쁘지 않네, 오천 원. 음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오, 십만 원이었고, 오, 네 번째가 아마 그럼 천 원쯤 될 건가요? 일단은 그때 이천만 원 된 사람 보니까 여기 폰트보다 이렇게 조그맣더라고요. 좁더라고요. 여기 십만 원처럼. 그러니까 일단은 이천만 원은 절대 아니고 딱 봐도 한 천 원? 많으면 이천 원이겠다. 아, 천 원 됐습니다. 오, 첫 번째 복권에 일단은 그래서 천 원 됐고요. 일단은 만 원 중에서 천 원을 회수했습니다. 뜯어야지. 아싸. <laughs> 바꾸러 가야겠다. 그래서 당첨된 거 버리지 말고 뜯어놓고요. 뒤에 한번 봐볼까요? 뒤에 보면은 당첨 확률 같은 거 있는데 보이시려나? 아, 역시 천팔십 피짜리 웹캠이라니까 화질 너무 좋다. 오, 되게 선명히 잘 보이네요. 그쵸? 로지텍 웹캠, 원래 갖고 있던 로지텍 웹캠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 애들이 보이는데, 일 등 오억 원이 당첨 매수 아홉 매, 당첨 확률이 오백만 분의 일, 당첨되면 오백만 명 중 한 명의 행운을 가진 그런 분이고, 이 등이 이천만 원, 사십오 매. 이것도 백만 분의 일이나 돼요. 오, 그 유튜버분은 백만 분의 일 확률에 든 사람이란 것인가. 약간 천재의 비유가 좀 비슷하죠? <laughs> 그리고 삼 등이 십만 원, 이만 사천칠백오십. 매수가 확 많은 만큼 당첨 확률도 확 내려가요. 확 높아져요. 천팔백.
십팔 점 이분의 일이니까 대충 천팔백십구 명 중 한 명 꼴로 될 수 있다. 음, 십만 원도 나쁘지 않은데? 그리고 제가 방금 된 오 등 천 원은 삼 점 삼분의 일이니까 한 네 장, 세 장 중에 한 장 꼴로 당첨이 되네요. 그쵸? 음, 일단은 오십만, 천삼백오십만 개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. 일단은. 네. 뭐, 회수했다. 일단은. <laughs> 얘는 치워두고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보면은 음, 처음에 그림부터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바꿔서 이제 당첨 금액부터 해볼게요. 맨 위가 오억이려나 또? 어? 맨 위에 오천 원? 오, 오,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이지, 오천 원. 그 다음에 이천만 원은 뭐 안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오억 원도 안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십만 원. 유력해 보이는 거는 이거랑 이거겠죠? 일단 안 될 것 같은 거 먼저 해볼게요. 이번엔 오억 원. 돼지 저금통이랑 지폐. 어, 역시 안 됐어. 놀랍지도 않네. 너무 너무 당연한 느낌. 당연히 안 되지. 그렇지. 당연하지. 막 이런 느낌. 이천만 원 클로바랑 선물 역시나 아니네요. 오천 원이 조금 더 당첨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음은 십만 원 긁어볼게요. 금덩이 쌓여있는 거. 이게 뭐지? 진주 목걸이였습니다. 그래서 역시나 고액은 하나도 안 됐고요. 십만 원짜리가 삼 등이고 이것만 해도 한 천팔백 명 중에 한 명의 행운인, 행운인 그런 거기 때문에 운이 굉장히 좋은 거죠. 십만 원만 돼도. 예, 안 됐고 오천 원 됐으면 좋겠다. 일단 보석. 보석. 아니, 아, 역시. 보석과 시계라서 오천 원도 물 건너갔네요. 오천 원은 사 등인데요. 이게 백십이만 오천 개? 백십이만 오천 개가 돼서 사십분의 일이랍니다. 그래도 사십 장 사면은 <laughs> 오천 원은 되면 사십 장이면 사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 쓰는데? 그쵸? 네, 일단은 이거는 꽝이니까 일단 던져 놓습니다. 맨 마지막에 되는, 된 거 안 된 거 한번 비교해 보려고요. 자, 이번 다시 또 그림.
어, 스마일이다. 스마일이라서 왠지 스마일 됐을 것 같은 느낌, 시계처럼? 아니네. <laughs> 아니었습니다. 지폐, 음, 보석이랑 시계, 꽝, 지갑이랑 선물. 아, 세 개 다 꽝이야 벌써. 아, 왕관이랑, 응, 다 꽝이네요. 금액이나 볼까? 오천 원, 오억 원, 이천만 원, 이십만 원. 아, 이천 원 손해봤어요. 지금 안 됐고요. 일단은 넘어갑니다. <laughs> 자, 다음. 어, 이번에는, 이번에도 가격 먼저. 어? 천 원짜리 나오면 왠지 될 것 같은 기대를 심어줘요, 왠지. 천 원, 이천만 원. 아, <laughs> 그림도 같이 바뀌었다. 뭐 어차피 아닐 텐데 뭐. 오천 원, 오억 원. 근데 느낌인데 왠지 천 원 됐으면은 그 밑에 건 안 되고 약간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동신 없고. 어? 아, 이거 그림이 아니라 그냥 그거였구나. 영어. 어쨌든 아닌 거 먼저 또 해보면 역시 아니고요. 쌓여있는 금과 동그라미 동전 같은 애고, 오억 원, 왕관이랑 보석함, 오천 원은 돼지랑 돈자루. 천 원 됐으면 좋겠다. 지폐랑, 오, 됐다! 오, 이천 원 되는데? 야, 아싸. <laughs> 이천 원 잃고 이천 원 얻었어요. 자, 네, 이렇게 얻은 거 두 개 빼놨고요. 왼쪽에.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한 줄 쭈르륵 하고 그 다음 줄 쭈르륵 해볼게요. 뭐 너무 좀 허무한가? 첫 번째, 돈자루, 지폐, 왕관, 보석. 아, 아, 당첨된 줄 알았네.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야. 돈자루랑 지갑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. 주시? <laughs> 주시네, 주시. 일단 이거는 꽝이고, 금액은 오, 다 높네요. 천 원이 없어.
음, 꽝이만 했네. 자, 꽝. 삼천 원째 꽝입니다, 지금. 오천 원은, 오천 원 정도만 건지면 좀 좋겠네요. 오천 원이라도 그래도 건지려나 봐요. 세 개는 꽝이고 두 개는 천 원씩 당첨됐습니다. 다음은 또 가격 아, 이천만 원이네. 이십만 원. 나도 당첨돼서 막 손 한번 떨어보고 싶다. 천 원. 아, 오천 원에 그나마 당첨 확률이 높았는데 아니었어요. 돼지, 시계. 이게 방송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진짜 당첨되면 어떡하지? 막 그런 고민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청자도 없고 <laughs> 어, 뭐, 음, 네, 그렇습니다. 구독자는 늘었는데 봐주는 사람이 없네요. 아무튼 그래서 별 문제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네. 나머지도 꽝이거나 확인하겠네요. 선물이랑 보석함. 음, 네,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꽝입니다. 아이고, 낙첨이 쌓여갑니다. 네 개. 네 개요, 네 개. 음. 이번엔 여기. 이것도 두 번째 줄 먼저 쭉 해볼게요. 돼지, 돈자루, 이게 뭐지? 어, 진주 목걸이, 시, 어, 시계다. 시계면 될 확률이 좀, 아, 아니네. 시계, 선물, 금덩이, 로바. 아유, 다 꽝이다. 천, 이천, 이십, 오천. 하, 꽝, 오천 원, 오천 원. <laughs> 꽝 됐고. 자, 이제 세 장 남았습니다. 야. 아, 되겠나. <laughs> 일단은 이번에는, 음, 한 줄 쭉 해보고, 당첨금액 쭉 해보고, 그다음에 그림 나머지를 열어보는 식으로 해볼게요. 금, 스마일, 시, 이거 뭐지? 원화, 보석함, 고 오천 원. 아, 오천 원이라도 아닌가? 오천 원이라도 돼도 아니구나. 오천 원에도 손해네요, 지금 상태로는. 음, 십만 원, 천만 원, 오억 원. 오억 원 먼저 해야지. 역시 아니고 지폐.
<laughs> 제 한숨의 의시, 의미를 아시겠죠? 네, 아니에요. 아, <laughs> 여기까지 했고요. 이제 딱 두 장 남았습니다. 그 많던 게 다 없어졌어요. 음, 그냥 왠지 꽝이 각인데 둘 다 한꺼번에 금액 먼저 해보겠습니다. 십만 원, 오천 원, 오억 원, 이천만 원, 이천 원, 오억 원. 어, 천 원짜리 있다. 이거 됐으면 좋겠다. 이십만 원. 네. 그러면 오억 원 땡, 이천만 원도 땡, 오억 원 땡. 와, 근데 진짜 천 원짜리도 오? 당첨된 거야? 약간 이런데 막 이천만 원, 십만 원 되면 헉, 얼마나 깜짝 놀라고 기쁠까. 그쵸? 생각이 드네요. 아이고, 십만 원. 네. 일단 고액 당첨 다 물 건너갔고요. 일단은 아, 일십만 원 하나 있다. 네, 물 건너가기 확실해졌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오천 원. 아, 네, 결국 맞지. 맨 위 복권은 꽝으로. 그 다음에 오천 원. 꽝이네요. 자, 이 천 원. 그 다음에 오! 오, 됐다. 아, 그래도 천 원짜리는 당첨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천 원 당첨됐습니다. 그러면 열 장 사서 일곱 장 당첨되고 세 장 됐네요. 천 원짜리가 삼 점 삼에 하나씩이라니까 오, 확률이 비슷하네요, 진짜로. 세 장 사면 한 장꼴로 되는 해서 진짜 이렇게 세 개 당첨됐고 만 원 중에 삼천 원 회수했습니다. 칠천 원만 손해봤네요. 네, 낙첨된 애들, <laughs> 낙첨된 삼, 사, 오, 육, 칠 낙첨된 애들이랑 당첨된 애들 차이가 극명하네요. 아이고, 얘네가 낙첨, 얘네가 당첨.
에휴, 삼천 원 뭐 바꾸러 가야겠죠 뭐. 운이 약간 좋다고 한 날에 한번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. 네, 이렇게 만 원 사서 삼천 원 된 걸로 한번 확인해봤네요. 만 원어치를 사면 삼천 원 정도만 당첨이 된다. 아, 아쉽네요. 어, 어서 오세요. 딱 끝났을 때 이렇게 들어오셨네요. 만 원어치 복권 사서 <laughs> 삼천 원 당첨됐습니다. <laughs> 칠천 원 손해봤고요. 에이, 아쉽네. 일단은 지금 토요일이라 보니까 오늘 로또 추첨도 하잖아요. 그래서 그 김에 복권방 갔다가 얼마 전에 스피또 당첨된 거 좀 봐서 나도 혹시 하는 마음으로 저도 만 원어치만 재미로 구매해봤는데 삼천 원만 얻고 <laughs> 칠천 원은 잃어버리게 됐습니다. 네. 그래도 완전히 꽝 아닌 거에 만족을 해야겠죠. 아. 음. 그래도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요. 아직 로또 마감했나? 모르겠네. 판매점은 로또 마감했는데, 마감했을 텐데 다섯 시까지라서 인터넷으로는 한 장 정도 요새 구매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 구매 안 하셨으면 여덟 시까지 한번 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. 저는 비록 당첨이 안 됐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, 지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만이라도 행운이 따라왔으면 좋겠네요. 저는 일단 열심히 긁은 잔해들을 모아서 청소나 해야겠어요. 이 당첨도 안 된 거. 에이, 짜증나. <laughs> 만 원이라도 회수하고 싶었어. <laughs> 그럼 손해는 안 봤으면 좀 좋았을 텐데, 그쵸? 네, 칠천 원 손해보고 말았습니다. 음, 어, 여기 섞여버렸네. 이거는 꽝이고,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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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어? 어디 갔지? 하나? 아까 분명 세 개 됐는데. 섞였나?
알겠다. 어우, 잊어, 얼마 안 되는데 잊어버릴 뻔했네요. 아무튼 이렇게 삼천 원 됐고요. 칠천 원은 이제 안녕 빠이염 쓰레기통으로 <laughs> 찌꺼기들과 함께 같이 버려지게 될 운명입니다. 네, 아무튼 여러분들만이라도 좋은 행운 얻으시기 바랄게요. <laughs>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주말.